싫은데 싫은데 이비비비비비비. 안녕하세요, 쌀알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쌀 품종은 경상남도 대표 영호진미입니다. 영호진미는 영남지방과 호남지방에서 맛있는 밥으로 평가를 받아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. 밥을 하고 밥통에 오래 놔둬도 변색이 적고 좋은 맛을 유지하는 게 특징인 쌀이라는군요. 직접 실험해봤더니 오호! 많은 시간이 흘러도 꽤나 맛이 좋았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농학박사 최경진입니다. 영호진미는 주로 경상남도에 많이 재배되고 있으며 현재 경상남도 지역의 삼십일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며 전국 재배 면적은 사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이 품종은 이천구 년 농촌진흥청에서 개발되었으며 특히 이 품종은 이삭 펴는 시기가 늦기 때문에 중부 지역에는 위험성이 있고 주로 남부 지역에 적합하도록 육성된 품종으로 밥맛은 매우 우수합니다.
영호진미는 최고품질 벼이면서 이천십구 년에 대한민국 우수품종상까지 받았습니다. 영호진미를 조사하며 특이했던 건 벼를 제때 수확해달라고 당부하는 기사까지 있었다는 점입니다. 많은 분들이 영호진미 재배에 신경을 기울이고 애써주신 덕분에 소비자들이 맛 좋은 쌀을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것 같네요.
아, 냄새 구수하네요.
냄새는 좋습니다.
향은 향은 이게 가장 강하고 나는데요. 밥맛 향이 향이.
밥맛 모양도 네,
예.
예, 그리고 모양도 기름기가 있어.
상당히 괜찮아요. 네.
쌀이 기름기가 있어 보이고.
맞아요. 윤기가 좀 있어요.
예, 윤기가 있고.
아, 여기 그나마 제일 낫네요.
식감이 식감이 좋구만요.
식감 좋네.
식감도 좋고요.
네, 식감 좋아요.
어, 향도 좋고 봤을 때 그 찰기나 이런 어, 보기 좋은 그런 쌀 뭉쳐진 부분도 그러고요.
네.
제일 좋은 것 같아요.
그, 그 옛날에 어렸을 때 그 바로 수확해가지고 하는 그 햅쌀 느낌도 나고 그래요. 좋은데요, 이건 지금까지 먹어보기로는.
저는 반대 의견을 <laughs> 조심스럽게, 그러니까 제가 그 꼬들밥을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너무 찰져서 너무 이렇게 짝짝 달라붙는 게 저는 조금 개인적으로, 네,
찰, 찰기가 너무 세요.
찰기가 있어요.
개인적으로 저는
음.
약간 찹쌀 느낌 또
예.
음.
넣어서 조금 밥을 했지 않나 한 느낌이 들 정도로, 예, 약간
아, 그 정도예요?
이걸로 이건 저- 젊은 사람들이 맛이 좋아할 것 같아요.
씹으면 찰기가 있어요.
좀 쫄깃쫄깃해, 쫄깃쫄깃 해가지고.
맛있어요.
찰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뭐 김밥이나 기타 비빔밥 뭐 이런 거 해도 좋은 그런 어, 쌀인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게 남부지방 쌀이라기보다 어찌 보면 경기미에 비슷한.
근데 이거는 밥알 크기도 적당하고 쌀눈이나 이런 것들도 다 이렇게 보여져가지고 어, 상당히 이렇게 선호할 것 같은 그런 쌀인 것 같아요.